안녕하세요. 오늘 소개해드릴 코인은 도지코인, 도지코인입니다. 빗썸에서 보여드리고 있고요. 시가총액 구 위예요. 시가총액 삼십 조, 삼십 조요. 이게 왜 밈코인이라고 하지? 이런 생각이 드실 거예요. 밈코인에 대한 개념 또 한 번 설명을 해드릴 거예요. 제가 지금 코인 설명해드릴 때마다 한동안은 설명을 해드려야 될 것 같아요. 밈코인이 어, 정확히 어떤 의미인지, 밈코인이 정확히 어떤 코인인지 잘 모르시는 분들이 생각보다 많으셔서 요청을 많이 받았거든요. 어쨌든 간에 밈코인이라고 하는 코인들 중에서 탑이죠. 도지코인, 그쵸? 예. 이 다음에 십일 위 시바이누 정도를 보겠습니다. 어쨌든 밈, 밈이라는 말이 뭐예요? 유행, 유행, 유행. 온라인에서 하는 유행, 지금 현재 유행하는 거, 온라인에서 지금 현재 유행하고 있는 거. 제가 예를 딱 들기 좋은 게 예전에 가, 뭐 간지, 엣지 이런 말이 있었으면, 어, 저 사람 간지 있네, 엣지 있네, 이런 것처럼 현재 유행하는 말이라고 보시면 돼요. 말이라든가 행위, 뭐 콘텐츠 이런 거 있잖아요. 요즘 뭐 예를 들어서 뭐 어떤, 어떤 콘텐츠에 뭐가 유행이다, 뭐 예를 들어서 예전에 뭐가 좋아, 일 인 방송이 유행이다, 이런 것 또한 어쨌든 다 밈이란 말이죠. 밈. 여기다 코인을 붙인 겁니다. 도지코인 하면 일론 머스크, 일론 머스크, 일론 머스크잖아요. 그쵸? 이런 어쨌든가 밈코인의 특징이 이런 인플루언서라든가 유명한 사람이라든가 연예인이라든가 이런 사람들에게 영향을 받고 또 공급량의 제한이 없기 때문에 양날의 검으로 보일 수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공급량의 제한이 없다는 건 언제든지 수요에 비해서 공급량이 넘쳐나가지고 폭락을 할 수 있는 위험성이 있다는 거죠. 도지코인은 미국 개발자들이 장난으로 도지라는 밈 있잖아요. 그 강아지 그 사진 어디든 많이 있잖아요. 그거 가지고 만든 코인인데 일론 머스크라는 사람이 지지해가지고 이렇게 급성장을 했습니다. 어쨌든 밈코인이 아직까지 다른 알트코인들에 비하면 어때요? 안정성보단 위험성이 많아요. 가치 변동이 워낙 심하잖아요. 그쵸? 하지만 도지코인은 이런 감을 좀 벗어나는 감이 있어요. 지금까지 쌓이고 쌓인 시가총액이 미쳤죠. 삼십 조면은. 시가총액이 어쨌든 구 위예요. 구 위. 엄밀히 따지면 도지코인은 하나의 제대로 된 알트코인으로 자리를 잡아간다고 볼 수도 있습니다. 시바이누 같은 경우도 어때요? 조금 이렇게 두 단계 아래지만 십일 위로 따라주고 있잖아요. 어쨌든 이백 원에서 지금 현재 잘 받쳐주고 있습니다. 거래량 터지고 나서 어쨌든 간에 지금 현재 지금 일단은 이백 원에서 잘 받쳐주고 있다는 거. 이 어쨌든 이 상승과강 상승과강 여기서 보시면 아시겠는데 이 급류를 타고 타점이 꾸준히 계속 나와주고 있어요. 도지, 도지, 도지코인 관련 다른 호재 궁금하신 분 공일공 칠이삼칠 삼이사구로 문자 일, 문자 일 보내주세요. 그리고 물리신 코인 있으시면요 편하게 말씀해 주세요. 솔루션을 찾아보겠습니다. 현재 지금 어때요? 단타는 열심히 부지런히 움직이셔야 됩니다. 먹거리가 없지 않습니다. 목표가 알려드릴게요. 어쨌든 간에 다른 호재 종목도 알려드립니다. 추가 매수, 분할 매수, 매도 진입 타점 알려드릴게요. 지금 어쨌든 도지코인 같은 경우도 호황기입니다. 계속 이, 지금 백 원대도 못 가고 어, 언제 가나 언제 가나 하고 있던 찰나인데 이제 이백 원대에서 받쳐 올려주고 있다는 거. 곧 삼백 원도 또 볼 수 있겠죠. 그렇죠? 또 한번 말씀드립니다. 이십 년 경력의 투자 전문가들이 함께합니다. 물리신 코인 편하게 말씀해 주세요. 방법을 찾아보겠습니다.
저희 회원님들 저희 소통방 오시기 전에 사이버 커넥트, 미나, 이더리움, 비트코인 등등으로 손실을 보셨는데 저희 소통방 오시고 난 이후로 오브스, 플렉스쉐어, 플로우 등등으로 삼십 퍼센트대, 솔라, 페페, 리플, 웨이브, 매직, 샌드박스, 토르체인 등등으로 이십 퍼센트대 이렇게 수익을 보셨습니다. 페페 조금 있다가 페페도 올려드릴 거예요. 소개를. 텔러로 백삼십일 퍼센트대, 에프티티로 칠십오 퍼센트대까지 다양하게 수익을 많이 내시기도 하고 조금씩 내시기도 하는데 가장 중요한 거 와보시면 놀라실 거예요. 일단 난 주식의 주자 코인의 코자도 모른다 이런 회원님들도 많이 오셨어요. 공일공 칠이삼 칠이삼사구로 문자 일, 문자 일만 보내주시면 알아서 초대해 드릴 거고요. 이렇게 많은 설명 드릴 거고, 지금 물리신 코인 있으시면 손실을 얼마나 보셨는지 어떤 상태신지 다 파악을 할 겁니다. 저희가 저희 소통방 오시면은 진짜 많은 분들이 이렇게 수익을 인증을 해주고 계십니다. 서로 공부하고 계시고 응원해 주시고 안정적인 투자를 하고 계십니다. 언제든지 편하게 오셔도 되고 나가셔도 됩니다. 무료입니다. 이십 년 경력의 투자 전문가가 함께합니다. 오늘도 여러분의 조수, 코인계의 조수 조수현이었습니다. 고맙습니다.